지금 배워보실 동작은 스프레드에서 클라임, 그리고 폴싯, 거기에서 다프네로 연결을 해보실 거예요. 뒤꿈치를 들고 heel up하신 상태에서 왼손은 가슴 아래, 오른손은 머리 위로 높게 들어 잡아주실 거예요. 오른발을 찍고 왼발을 뻗어내시며 두 다리 뒤로 멀리 보내주시고 왼다리 앞으로 휘감으시며 클라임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왼손 높게, 오른손 다시 한 번 더 낮게 잡고 거기에서 폴싯으로 연결하실 거예요. 오른다리가 앞으로 오고 오른 골반이 위로 올라오신 상태, 오른손은 어깨 정도, 왼손은 엄지가 위로 가게 잡아주실게요. 그 상태에서 왼발을 내리고 오른 무릎을 구부리고 가슴이 닫혀있지 않게 윗손 잡아 당겨주시며 가슴을 크게 열어내 보실 거예요. 천천히 오른다리 펴고 다시 왼손, 오른손 머리 위로 높게 오른발 뒤로 원을 그리시며 착지해 볼게요.